안녕하세요. 준TV 오늘은 토요일이죠. 버즈 2편을 찍으려고 합니다. 먼저 여기 버즈를 이거는 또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버즈 전편 꼭 보세요. 버즈 케이스 뚜껑을 딱 제가 등록을 해놨어요. 등록을 해놨기 때문에 이게 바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냥 열기만 해도, 만약에 등록 안 하고 열기만 해도 바로 연결 버튼이 나와요. 그래서 완전 편합니다. 우선 제가 이걸 열어볼게요. 개뜨죠. 케이스 94% 남았다. 이어버드 100% 남았다. 그럼 여기서 영상을 바로 내 채널 여기서 머리를 봐볼까요? 아직 그게 어저께 올라간 게 아닙니다. 저는 수요일이거든요, 지금. 뭘 해봐볼까? 뭘 해봐볼까? 조회수 지금 제일 높은 게 이거 잘못 쓴 거야. 죄송합니다. 이거 잘못 쓴 거예요. 외건이 이 외건이 아닙니다. 그래서 댓글 본 사람들 댓글을 또 보세요. 외건이라고. 자, 인기 동영상이 몇 회죠? 조회수 164. 안 봐요. 164는 이거 볼까요? 공항에 갑니다. 이걸로 봅시다. 이거 제가 써놨죠. 댓글 꼭 봐요.
저는 지금 편한 호텔 해변 마저 찍고 바로 찍고 있는데, 자, 오늘은 호텔 2편입니다.
모든 로블록스 모든 영상은 화질 좋게 보세요.
자, 3시간 있고요.
오른쪽 위에 설정 누르고
3시. 와, 해변을
맨 위에 품질 눌러서 고급 눌러서 1080p로 제가 보여드릴까요? 지금 안 좋죠, 화질. 여기서 품질 고급 1080p 이렇게 하면은
것도 없는데 해변 가서 못 봐요. 이번 화가 그냥 호텔 마지막 화로.
화질 엄청 좋죠. 이렇게 봐야지 이게 됩니다.
2편은 좀 짧게 찍.
자, 그럼 제가 버즈랑 연결해서 드려볼게요.
바다.
멀진 않지만 멀어요.
응, 여기 바다잖아. 바다죠. 저기 있네. 제트. 맞나? 저거 타야겠다. 이거 누가 끌어주면 좋겠는데.
소리가 완전 좋습니다.
와, 서핑보드도 있어. 바다에 저렇게 빠지면 안 되지.
소리가 완전
아!
아, 못하고 싶어요.
소리가 진짜 높습니다. 빼면 이제 연결 해제돼요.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진짜 높다.
연결이 해제되면 이렇게 멈춥니다. 그럼 이제 다시 핸드폰 소리로 나와요. 너무 영상이 짧은 것 같아요. 아니에요. 영상이 이렇게만 찍어도 돼. 이거 로블록스 같아 너무. 로블록스 깰게요. 여러분 로블록스 싫어하시는 분들 제 얼굴 나오는 거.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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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저번 영상이 잘못되어서 이것도 알고 잘 보세요. 고급 1080p 이렇게 봐야지 완전 화질이 좋아집니다.
너무 많이 올라가서 월금토 아니
이거 아닙니다. 이거 아니에요. 이거 이제 확정, 이거 확정 맞죠? 확정. 이제 준TV 시간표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화금토 6시입니다. 화요일 못 올렸으니까 오늘 시간 상관없이 올릴게요. 끝! 이렇게 찍은 거예요. 역시 준TV는 재밌다, 재밌어! <laughs> 준TV는 재밌다, 재밌어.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화금토 6시 확정 맞아요. 로블은 화요일 6시. 오늘 이거 하나 찍어가지고 오늘만 로블, 이거 옛날 거니까 상관없어.
빵구 과자 안에 스티커가 들어있다고요?
뭐야? 뭐?
빵구 과자 안에
뭐야? 내 영상을 봐야 돼. 다른 사람 영상을 보고 있어. 따나나나나나 출처 나다린 TV. 안 볼 거야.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근데 연결이 되면은 이 앱을 꼭 깔아요. 갤럭시 라이브러리 이거를 깔아서 이거 위젯 추가하는 방법을 화면을 꾹 눌러서 여기에 위젯, 스마트 위젯 이런 거 이렇게 해서 갤럭시 라이브러리 스마트 위젯은 뭐지? 몰라요. 이렇게 위젯을 해서 어딨지? 모르겠어요. 위젯을 해서 갤럭시 메모리 하면은 여기 누르면은 바로 들어가죠. 여기서 한 번만 딱 열면은 케이스 뚜껑만 열면은 연결 중 연결이 된다. LR 100%, 케이스 94%. 지금 끄기 착용하고 소리는 안 들리겠죠? 제 소리. 여기서 Active Noise Canceling, 주변 소리 듣기, 주변 소리 듣기. 이걸 하면은 제 목소리가 좀 더 커져서 울려? 이럴 수도 있어요. 울리나? 이럴 수도 있어. 그리고 찾기도 있어요. 내 이어버드 찾기. 찾기를 하면 만약에 버즈를 잃어버렸다 하면은 경로 안내를 할 수 있는데 나와 현이치와 하준이의 갤럭시버즈2 위치와 동의하려 찾기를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만약에 그럼 소리 울리기 갖고 왔는데 어딨는지 모르겠어 하면은 이렇게 소리 울리기 들리시나요? 칙 칙 이렇게 하면 바로 찾을 수가 있답니다. 완전 대박이에요. 그리고 뒷과정 이어버드 착용 방향 터치 컨트롤 위젯을 홈화면에 추가. 여기서 하면 됩니다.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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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휴대전화 또는 태블릿 연결하기, 이어버드 건강에서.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달아주시면 정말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댓글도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다음 영상은 화요일 로블입니다. 감사합니다.